안녕하세요, 호튜브입니다. 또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찍는데요. 그동안 되게 바쁜 일들이 있었어요. 오늘 주제는 그 바빴던 이유 중에 하나인 병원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해요. 사실 제가 여기 와가지고 학생 보험을 들면서 막 이렇게 3,000불 정도를 내야 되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되게 혜택이 꽤 괜찮아요, 학생 보험이. 그렇기 때문에 뭐 GP, 그냥 일반 의사들 꼭 봐야 될 때면은 그냥 부담 없이 가고, 그 다음에 또 뭔가 피 검사를 해야 된다, 무슨 검사 간단한 거는 전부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별 걱정 없이 살았거든요. 하지만 제가 이제 보험이 끝나갈 때쯤에 여기서 ambulance를 타고 병원에 한번 갈 기회가 생겼었어요. 뭐 기회를 하긴 그렇죠. 제가 뭐 아팠었으니까. 그런데 그게 어떤 거였냐면은 아침에 막 일어났어요. 별거 없이 그냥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세수 딱 하고서 딱 정신 차려가지고 컴퓨터 딱 앉아가지고 롤이나 한 판 해야지 어떻게 <laughs> 하는데 머리가 막 쪼개질 것 같은 거예요. 이렇게 어씨 하면서 이렇게 오른쪽 눈 뒤쪽이 이렇게 엄청 아픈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 뭐지? 이거 뭐가 좀 잘못됐다. 그냥 머리 아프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진통제 먹겠는데 이거 좀 도가 지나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아닌 것 같다. 웬만하면 내가 앰뷸런스 안 부르겠는데 진짜 해야겠다면서 여기서는 호주에서는 000이죠. 00을 탁 눌렀어요. 퀸즐랜드 안에서는 앰뷸런스 그 비용이 공짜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돈을 내더라도 살아야 되니까 불렀어요. 그래가니까 제 건물 그때 한 7층에 살았나? 했는데 다시 내려와가지고 어디 어디서 기다리면은 뭐 우리가 어디로 데려가겠다 해가지고 건물 밑으로 내려가 있었어요. 근데 여기 시스템이 잘은 몰랐는데 그때 좀 체감을 하게 된 게 되게 시스템이 체계적이에요. 일단 보면은 동네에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, 시티 안에서 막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항상 페어로 다녀요. 두 명이서 자전거 타고 이렇게 슉슉슉 다니는데 당연히 자전거니까 자동차보다는 잘 다니겠죠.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제일 처음에 와가지고 paramedic인데 그 사람들이 제일 처음에 그 파나돌 1g 주더라고요. 그래서 두 알 먹고 그런 거 막 다 기록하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, 왜 아픈 건지, 이런 적 있었는지, 뭐 알러지인지 막 그런 거 막 물어봐요. 막 두통 때문에 뭐 깨지겠는데 어씨 아파 죽겠는데 계속 물어봐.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이제 앰뷸런스 올 때까지 이제 시간을 번다라고 해야 되나? 뭐 긴급한 상황이면은 도와주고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앰뷸런스 와서 제가 타고서 갔어요.
근데 병원까지 가는 동안 계속 이렇게 쪼짤쪼짤쪼짤쪼짤 물어봐요. 아, 좋은 거예요. 좋은 거. 제가 뭐 정신이 있는지 없는지 막 계속 제대로 얘기를 하는지 어떻게 보면 체크하는 거기도 하니까. 하지만 저는 일단 뭐 정신이 없고 그런 건 아니지만 너무 아파 죽겠는데 자꾸 대화를 거니까, 그것도 영어로 거니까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그 다음에 도착을 하고 나니까 저는 이제 응급실로 갔는데 그 수속 같은 걸 하죠. 딱 완전 내려가지고 그냥 휠체어 차가지고 이제 끌려가가지고 내가 이제 뭐 학생증 뭐 그런 걸 다 주고서 거기서 입속이라나? 그 뭐지? 아, 수속을 하고서 거기 완전 병상으로 가가지고 좀 누워 있었습니다. 누워 있고 그 다음에 주는 antiemetic, 이게 뭐지? 아, 그 <laughs> 하씨, 이거 안 토하게 하는 그 뭐라 하지? 하여튼 그 울렁거리는 거 좀 안 하게 하는 그런 약을 또 주더라고요. 그거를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그 약을 만약에 몰랐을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주면서 이거 먹어요 이렇게 줬는데 딱히 큰 설명을 안 해줬거든요. 그거 그냥 어 뭐야 약을 줬네? 하고 쭉 먹으면은 그것도 조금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뭐 여튼 먹었어요. 뭔지 아니까 그냥 아 이거 그렇게 해서 준 거구나 먹고 기다리니까 의사가 왔어. 그래가지고 너가 뭐 어떻게 됐는지 이런 적이 있는지 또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요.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또 간 다음에 이제 CT를 한번 찍어보세요. 왜냐면 제가 000을 또 전화를 한 게 혹시 내가 진짜 뭐 뇌출혈 막 그런 건가 막 하면서 너무 무서웠거든요. 그래서 000 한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혹시 뭐가 있나 하면서 뇌를 한번 찍어보재. 그 CT 찍어보재. 그래서 가서 이렇게 탁 찍었는데 뭐 별거 없어요. 결국에는 거기서 엄청 오랜 시간 이렇게 좀 앉아있다가 오는데 거의 그냥 앉아있는 동안 그냥 약 먹고 거의 다 나은 것 같아. 하도 오래 <laughs> 앉아있다 보니까. 그래서 올 땐 그냥 버스 타고 왔거든요. Ambulance로 데려다 주진 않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병원비가 또 문제예요. 아니 이게 이머전시에서 그때 청구를 하고서 돈을 하나도 안 받아요. 그 다음에 한 달 됐나? 뭐 두 달 됐나? 해가지고 갑자기 뭐가 저희 집으로 이렇게 뭐 종이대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와가지고 199불 CT값 딱 찍혀있길래 보험사에 청구를 하니까 그냥 끝! 거기서 끝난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최근에 진짜 거의 1년이 다 돼가는데 최근에 다시 한 장 더 받았어요.
그래가지고 여기는 무슨 얼마야? 여기 보면은 막 적혀있어. 887불? 와, 이걸 내라는 거야. 그래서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이메일을 막 보냈어. 요. 그런데 <laughs> 얘네들이 알고 보니까 department가 다르대요. 얘는 뭐 CT 찍는 영상 뭐 하는 애들. 지금 내가 800불 내야 되는 거는 그 수속하고서 거기 안에 있는 시설 쓴 값, 그리고 의사 막 보고 한 거, 그런 거 따로 이렇게 청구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게 맞나 싶으면서 보험사에 청구를 다시 했는데 이게 돈이 안 나간 이유가 있었더라고요. 제가 사실은 이름이 두 개예요. 그래가지고 전에 이름이랑 그 보험사 이름 막 이런 게 막 다 뒤죽박죽이 되다 보니까 이름이 매칭이 안 돼가지고 돈이 안 된 거예요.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은 아, 나 이거 이제 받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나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줘 하니까 이거 원래대로라면 너 10일 안에 돈을 냈었어야 돼. 그런데 뭐 거의 뭐 몇 개월 동안 돈을 안 냈네? 너가 빨리 대처를 하지 않으면은 그 debt collectors, 뭐 덩치 형님들 보낸다는 거야. 그 이메일로 이런 거 보니까 와, 진짜 너무 소름 끼쳤어요. 처음부터 그냥 너무 세게 나가니까 내가 돈을 오랫동안 안 낸 건 알겠는데 이걸 내가 이제 받았는데 이거 어떻게 이메일로 나한테 연락을 하던가 전화를 하던가 내 연락처 다 남겨놨는데 굳이 이런 종이로 보내가지고 이게 뭔가 어디에 박혀 있었더라고요. 이제 찾아다니까 뭐 갑자기 형님들 보낸대. 이게 진짜 말이야 똥이야. 뭐 여튼 무서우니까 빨리 보험사랑 지금 연락하면서 아, 나 이거 살려달라. <laughs> 아니, 살려달라는 아니고 이거 돈을 좀 잘 처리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계속 지금 이름이 두 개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도 증명해라 저기서 증명해라 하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199불, 그 다음에 서비스 870불 해서 대충 그냥 1000불이 넘어. 와, 그래가지고 제가 받은 서비스에 비하면은 돈이 많이 나왔다. 그리고 다 따로따로 나오니까 이걸 잘 통합해서 처리를 해야 된다. 아니면은 덩치 형님들이 만날 수도 있겠다. 아, 요런 호주 병원 꿀팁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한번 병원을 가신 적이 있나요? 아마 보험에서 너무 싼 거를 하다 보면은 이런 800불이나 뭐 200불 이런 병원비가 전혀 포함이 안 된 보험을 가지고 계실지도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coverage를 정말 조금 귀찮더라도 한번 전화를 하든지 이메일을 하면서 좀 체크를 해보는 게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또 지갑을 위해서 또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또 다음번에 제가 영상으로 올 때는 이게 어떻게 이 돈에 대해서 좀 잘 처리가 된 뒤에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이거 외에도 지금 머리가 아픈 게 한둘이 아니에요. 그래서 여튼 다음번에 제가 이제 앞으로 약사 시험이 한 달 정도 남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공부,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? 뽀모도로 그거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해요. 그리고 그리고 또 그 댓글 달으신 분들 중에서 여기 브리즈번에 뭔가 추억이 있으신 분들 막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또 시간이 나면은, 시간이 지금 원래 많았는데 요즘에 좀 없어. 그래가지고 시간이 나면은 또 대리 만족, 대리 여행, 당신의 추억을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거를 컨텐츠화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튼 호바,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